1942년 9월 22일 병치료를 위해 북아프리카를 떠나 독일로 온 롬멜. 롬멜은 히틀러의 볼프스찬체, 일명 늑대굴을 방문하게 되는데, 이곳에서 롬멜은 독일 공군 총사령관이자 제국 원수 헤르만 괴링을 만나게 됩니다. 다음은 둘의 대화. 적은 제공권을 장악했습니다. 영국 공군은 미제 철갑탄으로 아군의 전차를 파괴했습니다. 롬멜, 그것은 불가능해. 미국인들이 만들 수 있는 것은 끼케야 면도칼밖에 없다고. 제국 원수 각하, 우리에게도 그 면도칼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독일로 귀환 후 히틀러에게 원수봉을 수여받고 독일 국민의 영웅이 되어 열광적인 환영을 받으며 인생의 절정기를 맞이한 롬멜. 그러나 롬멜은 히틀러를 만나 절박한 북아프리카의 상황을 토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총통 각하, 더 많은 항공기와 더 많은 전차가 필요합니다. 현재 영국군은 2대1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더 많은 연료도 필요합니다. 이것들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룩한 성취는 더는 지킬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히틀러는 만면에 웃음을 지은 채 40대의 신형 티거 전차와 300문의 네벨베르퍼 등을 소개하며, 친애하는 롬멜 장군, 이 신무기가 보이시오? 북아프리카로 제일 먼저 보내주겠소. 롬멜은 요양 중이면서도 자신의 대타였던 슈투메 대장과 수시로 통화를 하게 되는데, 원수각하, 부디 요양을 잘 하신 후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방어선에 대전차 지뢰를 더 많이 보강하였습니다. 수고했소. 그런데 총통이 약속하신 신무기가 혹시 도착했소? 그것들은 아직 받질 못했습니다. 이 무렵 롬멜은 아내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총통이 나에게 한 약속들이 단지 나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한 약속이 아니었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소. 한편 롬멜이 이렇게 쉬고 있을 때 영국군의 몬티는 굉장한 압박을 받고 있었는데, 1942년 11월 8일 모로코에 상륙하기로 되어 있던 미 육군 조지 패튼의 토치 작전 때문이었습니다. 아직은 히틀러도 롬멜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롬멜의 북아프리카 군단은 몬티가 공격하지 않더라도 토치 작전으로 끝장이 날 상황이었습니다. 롬멜군의 후방에서 은밀하게 미군의 조지 패튼이 상륙한다면 가뜩이나 어려웠던 롬멜 보급선은 후방에서 차단당하여 더 싸울래야 싸울 수 없는 처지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때문에 어차피 최종 승리는 연합군이 차지하겠지만 몬티는 미군이 상륙하기 전 영국만의 단독 승리를 거두어야 한다는 처칠의 압박에 매우 부담이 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공세를 결심한 몬티는 이렇게 장교들에게 말합니다. 공격 첫날 밤에 지뢰밭에 두 개의 통로를 개척할 것이다. 이 통로로 10군단과 30군단의 전차들이 쏟아져 들어갈 것이다. 방어선 돌파 후에는 독일의 전차들과 전차전을 벌이게 될 것이다. 싸움은 무지무지 치열할 것이다. 여러분은 진짜 난장판이 무엇인지 보게 될 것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몬티의 공세가 없었더라도 롬멜군엔 이미 희망이 없었습니다. 배후에서 패튼이 공세를 시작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몽고메리는 롬멜 격파도 격파지만 그 격파를 영국군 단독으로 해야만 했기에 10월 23일 총공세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1942년 10월 23일 오후 9시 40분 영국군 포병의 무지막지한 포격으로 처칠 몬티 대 롬멜 2차전, 즉 엘 알라메인 전투가 시작됩니다. 작전명은 라이트풋 작전. 독일 아프리카 군단 병력은 10만 4천 명, 영국 몽고메리의 8군은 약 20만 명, 또한 독일 아프리카 군단의 전차 전력은 230대의 독일 전차와 320대의 구식 이태리 전차를 보유한 반면 영국 8군은 300대의 셔먼 전차와 크루세이더, 그랜트 652대 등 총 952대의 전차를 보유한 상황. 무지막지한 포격이 끝나자 영국 공병들의 지뢰밭 통로 개척이 시작되었습니다. 몬티의 목적은 통로 두 개에 자신의 전차들을 밀어넣어 독일 아프리카 군단으로 하여금 소모전에 빠지도록 하는 거였습니다. 철조망을 제거하고 지뢰밭에 들어가자 독일군의 기관총 세례가 이어졌고 진입을 시작한 영국 전차들은 독일 대전차포와 88mm 포에 맞아 불길에 휩싸이는 전투 양상이 벌어졌습니다. 작전 2일차 10월 24일 새벽 독일의 슈투메 장군은 전투 초반에 행방불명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야 죽은 채 발견됩니다. 그리고 영국 8군은 지뢰지대에 갇혀 오도가도 못하는 신세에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지뢰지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지뢰밭 가운데 갇힌 영국 전차들은 독일 아프리카 군단의 88mm 포와 대전차포에 의해 학살과 같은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롬멜이 없어도 롬멜이 만든 방어 전략은 잘 돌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작전 3일차 10월 25일 새벽 2시 몽고메리에게 급박한 전화가 걸려옵니다. 10기갑사단이 현재 전멸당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러나 몬티는 눈 하나 깜빡이질 않습니다. 계속 전진하라. 작전 4일차 10월 26일 아침 롬멜은 부하들에게 전문을 날립니다. 내가 다시 돌아와 지휘권을 인수했다. 에르빈 롬멜.
10월 26일까지도 아직은 롬멜이 완패했다고 볼 수 없었습니다. 영국 8군이 엄청난 희생을 치르며 지뢰밭을 간신히 뚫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결정적 돌파구를 열지 못한 상황. 몬티는 엘 알라메인 전투 기간을 총 열흘로 계산했으며 사상자는 약 1만 명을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전투 3일차에 이미 7,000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상황. 몬티는 전차의 진격을 일단 정지시키라고 명령합니다. 작전 5일차 10월 27일 아침, 롬멜은 몽고메리의 주공이 북쪽이라고 파악하고 90경사단과 21기갑사단을 모두 북쪽으로 보내 반격을 합니다. 반드시 반격이 성공해야 한다. 진격하는 부하들을 바라보며 롬멜은 속으로 간절히 외쳤습니다. 오후 3시에 시작된 롬멜의 반격. 그러나 무지막지한 영국군 포병의 포사격과 영국 사막 공군의 무차별 폭격이 진격하는 롬멜의 기갑사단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숨을 데도 없는 사막의 개활지에서 전차는 폭발하며 날아갔고 불길에 휩싸였으며 병사들은 엄청난 손실을 입고 엎드린 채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양측의 장군, 멍군 서로 한 방씩 얻어맞은 팽팽한 상태. 작전 6일차 10월 28일 새벽, 몬티는 북쪽을 주공으로 삼고 또다시 진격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대전차포로 적을 지연시킬 수는 있겠지만 과연 적을 막아낼 수 있을는지 그것은 장담할 수 없다. 만약 방어선이 뚫리게 되면 모든 것이 끝장난다. 이 무렵 아내에게 보낸 롬멜의 편지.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적은 압도적으로 우세하오. 내가 살지 죽을지는 오직 신의 손에 달렸소. 내가 죽는 마지막 순간에도 당신을 생각할 것이오. 몬티는 제9호주 사단을 투입하는 등 계속 부대를 밀어넣었지만 끝내 독일 아프리카 군단 방어진 돌파에 실패하게 되고 영국의 사상자 수는 1만 명을 돌파하게 됩니다. 다음 날인 작전 7일차 10월 29일 아침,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몬티는 독일 아프리카 군단 방어선을 뚫지 못했습니다. 한편 영국의 처칠 수상은 몽고메리는 왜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인가? 우리에게는 단 한 번이라도 롬멜을 이길 장군이 없단 말인가? 라며 방방 뜨고 있었고 미군의 토치 작전이 시작되기 전에 무조건 영국군 단독으로 엘 알라메인에서 승리를 얻으라고 몬티를 닥달하였습니다. 그러나 작전 7일차가 되도록 롬멜 방어선을 돌파하지 못한 몬티는 이상하게도 너무나 느긋하고 편안했습니다. 당시 롬멜은 히틀러에게 전문을 보내 매일같이 자신의 작전 계획과 현 상황을 꼼꼼하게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문은 12시간이 지나면 몬티의 책상 앞에 완전히 해독되어 도착했던 겁니다. 몬티는 롬멜이 현재 병력이 얼마나 부족한지, 그리고 얼마나 석유가 없는지 히틀러보다도 빨리 보고받는 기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롬멜이 히틀러에게 보낸 보고 전문 내용.
제21기갑사단이 심각한 손실을 입으면서 작전 가능한 전차의 수는 더욱 감소했습니다. 남은 전차 수 4호 전차 42대, 그 밖에 이탈리아 전차 110대. 10월 27일 공수된 열만 갖고는 기동부대를 활용한 광범위한 반격이 불가합니다. 이런 정보를 받아보고 있던 몬티는 영국군 사상자가 늘어나도 돌파가 막혀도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롬멜의 아들 만프레드 롬멜의 전후 회고. 아버지는 그렇게도 복잡한 애니그마 암호 코드가 깨질 수 있을 거라고는 결코 믿지 않으셨습니다. 이때 롬멜에게는 이태리 전차를 뺀 독일 전차가 90여 대 남았을 뿐이었습니다. 한편 몬티는 평소 그답지 않게 작전을 바꿔 남쪽을 치기로 결정합니다. 이른바 슈퍼차지 작전. 이태리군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 더 방어가 약한 남쪽을 쳐서 돌파하고 북쪽의 독일군 주력 배후를 포위한다는 계획. 작전 10일차인 11월 1일 22시. 작전 첫날처럼 무지막지한 포격과 함께 공병들은 지뢰를 제거하고 뒤에서는 영국 9기갑여단의 전차들이 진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인 작전 11일차 11월 2일 아침, 영국 9기갑여단은 94대의 전차 중 무려 70여 대가 독일의 88mm 포에 날아갑니다만 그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영국군은 방어선을 뚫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그러자 롬멜은 21기갑사단을 또다시 남쪽으로 보내 거의 전멸할 지경이었던 영국 9기갑여단의 진격을 또다시 틀어막았습니다. 그러자 몬티는 다른 쌩쌩한 부대인 제1기갑사단을 그곳에 또 집어넣었습니다. 모두 투입해라. 어차피 이 싸움은 교묘한 기동전술 따윈 필요 없다. 이 소모전에서 유리한 것은 우리지 롬멜이 아니다. 그야말로 뚫리면 막고 막으면 또 뚫으려 하는 엎치락 뒤치락 싸움이 계속되었고 드디어 엘 알라메인 전투기간 중 최대의 기갑전이 벌어지게 되는데 롬멜이 보낸 21기갑사단과 영국의 1기갑사단, 9기갑사단 잔여 병력 간 전차전이 벌어집니다. 참으로 기적적이게도 롬멜의 부대는 또다시 몬티의 진격을 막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영국의 전차 손실은 엄청났지만 아직도 수백 대가 더 대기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롬멜에게는 이제 겨우 30대의 전차가 남은 상태. 간신히 방어선을 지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개척된 통로로 한 번 더 몬티가 전차를 투입한다면 독일 아프리카 군단은 이대로 끝이었습니다. 마침내 롬멜은 북하로 후퇴를 결정합니다. 남은 30대 전차로 후위를 지키게 하고 후퇴 의사를 밝히는 전문을 히틀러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러자 히틀러의 득달같이 날라오는 답변. 귀관은 병사들에게 오로지 한 가지 길만을 제시할 수 있다. 그것은 승리가 아니면 죽음으로 이어지는 길이다.
사실 이때까지 롬멜에게 히틀러는 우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명령문을 보고 롬멜은 충격을 받고 처음으로 히틀러라는 존재에게 의문을 품게 됩니다. 롬멜은 하루 동안 히틀러의 명령을 지키며 후퇴할지를 고민했는데 이것은 히틀러와의 그동안 관계 때문이었습니다. 마침내 롬멜은 다음날 히틀러의 명령을 어기고 후퇴를 명령합니다. 이때 이미 영국군은 독일 방어선을 돌파하여 들어오고 있었던 상황. 전멸의 위기에 처한 롬멜은 병력을 보존한 채 무사히 푸카성까지 후퇴를 완료하게 되는데 이것은 갑자기 내린 폭우도 원인이었지만 몬티가 과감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몽고메리의 과도한 경계심과 적극성 부족은 엘 알라메인 전투 승리의 활용을 주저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몽고메리의 스타일이란 것이 롬멜처럼 상황에 따라 즉흥적으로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계획된 대로 움직이는 것이었기에 몬티는 자신이 사전에 계획하지 않은 무리한 추격은 할 마음이 아예 없었던 것입니다. 엘 알라메인 전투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차피 롬멜은 롬멜이 아니라 롬멜 할아버지가 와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설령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롬멜이 몬티를 막아냈다고 해도 결국엔 패할 운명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서부 아프리카에 새롭게 미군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몬티가 10월 23일 무리하게 공세를 취하지 않았어도 패튼과 연합하여 롬멜을 앞뒤에서 공격했다면 영국은 큰 희생 없이 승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처칠은 미국이 참전하기 전 지상전에서 독일을 이기길 원했습니다. 결국 처칠은 희생이 적은 승리보다는 영국 국민의 사기, 자신의 지도력, 대영제국의 명예 등을 더 우선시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엘 알라메인 전투가 일어나게 된 커다란 원인이었습니다. 본 컨텐츠의 맨 앞에 나온 것처럼 미국이 만들 줄 아는 것은 면도칼밖에 없다고 말할 정도로 1942년 말까지도 승리에 오만함에 취했던 독일 지휘부는 영미 연합군의 능력에 대해 너무도 무지했습니다. 실제로 롬멜은 독일군 전체 장군 중에 영미 연합군의 어마어마한 경제력과 물량의 힘을 처음으로 맛본 사람이었습니다. 때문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벌어질 때까지 영미연합군의 힘을 독일 장군들 중 유일하게 알고 있었던 롬멜은 무지한 독일군 지휘부 사이에서 그만큼 고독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